오늘 자만추 vs 소개팅 쪽으로 얘기를 해볼 건데, 소개팅이 더 편하다, 손. 자만추가 더 편하다, 손.
무조건 자만추지.
<laughs> 그리고 이제 설득을 당한 상관없다 파, 둘.
두 명. <laughs>
얘기 진행하겠습니다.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한 이유가 뭐야? 훨씬 더 그게 편한 이유.
그러니까 뭔가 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 소개팅을 만나는 거 뭔가 서로 조건을 따지고 만나는 거니까 뭔가 되게 가식적인 느낌?
아, 소개팅은 조건을 따진다.
어. 그치.
음.
뭐 소개팅 진짜 형 말대로 조건 따지고 진짜 그 목적을 가지고 만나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막 껄끄럽더라고 좀.
음.
내가 하는 소개팅이 좀 더 편한 게 뭐냐면, 약간 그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다 보면은 주변 사람들로 거의 한정된 경우가 좀 많잖아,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인간관계에 있을 때 이게 만약에 깨지거나 그러면은 좀 타격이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
안 깨지면 되잖아.
왜 깨질 생각을 하지?
벌써부터.
나는 근데 예전엔 자만추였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조건도 있어도 된다고 생각해. 조건이 있어야지 그 내가 만족을 할 수 있잖아. 약간 내가 마음에 드는 걸 골라야 기분 좋은 것처럼 막 뭐 물건을 살 때도 어 그치 그런 것처럼.
음, 카탈로그처럼.
근데 금방 전에 말에 단어가 들어가 있었잖아. 물건 고르는 것처럼 비유를 했잖아. 나 이거 굉장히 안 좋은 비유야. 우리가 물건 알잖아. 우리가 물건 알잖아. 우리가 물건 알잖아. 우리가 뭐 조건이 없어서 이렇게 화내는 건 아니지만
아니
어.
우리가 막 서로 조건을 보고 괜찮으니까 소개받고 이 사람 별로니까 패스.
아
약간 이런 식으로 따지는 것 자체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아니지. 조건 자체가 막 그런 스펙 같은 게 아니더라도 성격적인 면에서도 나랑 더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네. 맞아, 맞아.
근데 일단 소개시켜줄 때 전부터 그렇게 물어본다. 혹시 키 몇이야? 어때? 남자들은 솔직히 그거 있잖아. 소개팅 시켜준다 그러면 이뻐? 이뻐? 이거부터가 벌써 잘못됐다고 봐, 나는.
근데 안 그러는 경우 많아. 나 같은 경우 아예 안 그랬거든? 서로 그냥 진짜
아니, 너 그러면 안 되지.
분수에 답게 살아야지.
그럼, 그러면 안 돼. 얘 그러면 안 된다니까.
어.
서로, 서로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하는 거에 다 약간 단점을 생각하는 게, 그냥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이랑만 이렇게 하게 되잖아.
<laughs>
근데 이제 만약에 좀 학생 때 한 스무 살 초중까지는 어떻게 그렇다 쳐도 나이 먹고 나면은 회사나 아니면은 뭐 진짜 좀 본인이 노력해가 동호회나 이런 데가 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거 솔직히 쉽지 않잖아. 회사에서도 그 연애했다가 만약에 사내 커플 안 좋은 거 되게 많이 알잖아.
얼마나 짜릿해.
만났어야지, 사내연애.
그래서 약간 나이 먹으면은 조금 소개팅이 더 편해, 진짜. 그냥 서로 그냥 진짜 딱 만나가지고 서로 맞는지 안 맞는지도 하고 바로 알 수 있잖아, 쉽게.
근데 소개팅이 딱 나왔는데 그냥 그 사람이 약간 좋게 좋게 성격을 바꿔가지고 나온 거랑 실상 연애했을 때 나쁜 성격이랑.
맞아.
음.
이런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 이거지.
근데 그래서 또
분명히 내 친구는 어, 얘 되게 착하니까 만나봐라 하는데 완전 쓰레기 새끼고 막 계속 얻어먹기만 하고 막 그러면 어떡해.
음.
그런 저도 제 친구 소개 안 시키길래 제 친구 다 나쁜 놈들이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 이렇게 된다니까.
원래 끼리끼리 아닌가?
그러면 소개팅 같은 경우가 편한 게 뭐냐면은 이게 솔직히 자연스러운 만남 하더라도 좀 꾸민 성격으로 다니는 경우가 많잖아, 사람이. 근데 그래서 어, 얘 괜찮네 하고 사귀었다가 그리고 그럼 주변 사람 다 아는 사람들일 텐데 사귀어서 이제 와 얘네 커플 됐네 커플 됐대 이랬대. 근데 알고 보니까 데이트 폭력한 사람이야, 상대방이.
너무 극단적인데?
그러면 그러면
야, 그렇게 따지면 야, 소개팅하러 온 사람이 살인마야.
극단적인데.
연쇄 살인마야.
그럼 그만큼 됐지.
<laughs> 이거랑 뭐가 달라?
더 좋아, 더 좋아.
이거랑 뭐가 달라?
그러면 이제 헤어지면은 소개팅한 사람은 아무런 뒤처리가 없어. 아무런 걱정이 없어. 근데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하는 사람은 이제 상대방이 못 되면 이제 주변의 관심부터 받게 돼.
나도 둘이 말에 어느 정도 동의를 하는 게, 어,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를 하면은 주변 인간관계가 얽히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도 맞고, 오히려 잘 안 돼서 헤어졌을 때 좀 깔끔한 것도 맞아.
어.
주변 인간관계 따로 정리할 게 없, 없이, 어, 이 사람이랑 나랑만의 관계 정리를 하면 되니까.
헤어지면 깔끔해.
아니지, 근데 소개팅이면 누- 어떠, 어떻게든 누구의 소개를 받은 거잖아.
어, 그치.
그럼 그 누구와의 관계도 있잖아.
그래서 요즘에는 친구 친구 이렇게 해도 되잖아.
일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소개를 할 때 얘 친구인 누가 있어. 그리고 얘 친구인 누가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잖아.
맞아.
그러면은 전혀 문제 없지. 상대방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나 이걸 해준 적이 있어서 나도 그거, 그런 소개는 괜찮다고 봐.
그 소개를 시켜주고 소개시켜주잖아. 근데 이렇게 셋이 얘랑 같이 놀진 않잖아. 이렇게 셋이 놀진 않잖아.
어, 원래 셋이 같이 놀던 사이는 아니잖아.
어, 이렇게 나눠진 거잖아.
어, 따로따로 노는 거.
셋이 같이 놀던 사이인데 얘네 둘이 사귀었어, 예를 들어. 얘 친구 두 분이. 근데 갑자기 얘네 둘이 헤어졌어. 그럼 얘는 어디로 가?
집에 갈라 그래.
<laughs> 그래!
<laughs> 살아남은
집 가야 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우리 얼마나 우리 안 돼.
아,
그래, 집 가야 된다고. 아, 근데 보면은, 아, 자만추도 그렇고, 소개팅도 그렇고, 약간 좀 장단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
내가 그것 때문에 조금 지금 상관이 없어진 건데, 원래 나는 느꼈겠지만 자만추였어, 원래.
어.
완전 자만추였는데, 내가 소개팅을 제일 싫어하는 이유가 아까 말한 것처럼 약간 그런 정보를 좀 제공을 하고 그거에 약간 선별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싫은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건
그러면 만약에 선별 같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개 질문 같은 거 하나도 안 받아. 그냥 서로 그냥 카톡 아이디만 공유하고, 그걸로 끝이야.
음, 음,
이제 다음 그 바로 첫 만남까지. 그럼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래서 난 괜찮다고 이제 많이 바뀌기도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자만추에서 또 다르게 생각을 한 게, 그러니까 소개를 내가 싫었던 이유가 그런 골라내는 것 때문에 싫었는데,
응. 어. 음.
음.
자만추도 결국은 그걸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
맞아. 그것, 난 자만추가 완전
그래서 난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한 거야.
사람 만나는데 어느 정도 보긴 하지.
그치.
그러면 이제 좀 마무리 정리를 해서 그냥 최종적으로 둘한테 설득을 한다면 이미 본인 마음에 있는 것 같긴 해. 근데 굳이 마지막으로 설득을 한다면은
그래, 자만추를 하려고 하면 할수록 구하, 구하기가 힘들어질 거야.
기회가 없어져. 어, 기회가 좀 없어지는 것 같아.
어.
맞아.
그러니까 내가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는 소개팅이 더 훨씬 좋다는 거지.
음. 훨씬 많아질 것 같아. 이십 대 초반 때는 좀, 좀 자만추가 좀 안 돼.
음. 어, 아무나 만날 수 있지.
어.
이십 대 초반에 대학생이고 이러니까.
근데 이제 점점 이제 졸업하고 뭐 회사를 가든 어떤 일을 하든 과연 내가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하다 보니까 소개팅이 좀 더 손이 가게 되는 것 같아.
어. 음.
약간.
내 의견은 뭔가 조금 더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런 것도 좋지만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면 약간 진실한 사랑을 찾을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소개팅하면 거짓된 사랑을 할 수 있는 거니까 <laughs> 너희들이 골라.
소개팅이 왜 거짓?
어? 아, 바로 끝났는데?
어.
바로 끝났는데.
에이.
형 너무 그렇게 얘기하면 좀 그래요 우리가.
<laughs> 이건, 이건 장난이고.
뭐 자연스러운 만남이 이제 편안하고 더 좋고 이제 그 전에 알고 지내던 애들하고 만나니까 더 편하고 있긴 한데 소개팅 아까 형이 말한 거 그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다. 그게 자만추에도 할 수 있는 게 그 관계 속에서 해도 아는 관계 말고 그 여자친구가 알고 있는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친구 걔네들하고도 관계가 이제 새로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새로운 관계를 더 만들 수 있는 거고 자만추도.
음.
그러면은 이제
어.
소개팅!
나 오히려 자만추.
에, 소개팅?
오히려 자만추?
어, 오히려 자만추.
뭐야?
왜, 왜, 왜 바뀐 거야?
뭐야?
우, 소개팅 우.
생각이, 생각이 왜 바뀐 거야? 생각이 바뀐 이유.
난 그게 제일 좋다고 느꼈어. 그러니까 그 자만추가 좋긴 한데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데 오히려 그 비슷비슷한 그 근처에서밖에 우물안 개구리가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음,
새로운 사람.
새로운 아예 완전 연관되지 않은 사람을 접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더 넓게 세상을 볼 수 있고 사람도 많이 볼 수 있고
맞아. 훨씬, 어.
인맥, 인맥도 썰지.
그런 걸 생각하면 소개 괜찮은 것 같아.
음.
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 아직까지는, 어, 아직 나는 젊다 생각하고, 그렇다 보면 여러 가지 뭐 상황을 생각하고 만나는 것보단 자연스럽게 내 인간관계에 얽혀있는 사람이랑 만나는 게 아직까지, 아직 시기상으로는, 어, 좀 더 재밌게 내가, 내 삶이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어, 시기상.
역시 회장님.
오.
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